자, 이재명 대표가 최근에 외신 기자회견을 했는데 국내 뉴스에도 많이 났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외신 기자들이 모인 회견장으로 들어섭니다. 이 대표는 한미동맹을 강조하면서도 씨아이에이의 용산 대통령실 도감청 가능성을 배제하기 어렵다며 미국 정부를 비판했습니다. 검찰 수사에 대한 입장을 묻는 일본 언론의 질문에는 민망한 표정으로 수치스럽다고도 했습니다.
외신 기자회견에서 이런 질문과 답을 해야 된다는 사실이 참으로 수치스럽다고나 할까? 좀 그렇습니다.
아까 그 강제동원 제삼자 변제에 대해서 철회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하셨는데요. 그렇다면 이 문제에 대해서 대통령께서 생각하시는 해법은 뭔지 궁금하고요.
해법이 뭐냐라고 물으면 제가 즉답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답이 있었다면 지금까지 이 문제가 이렇게까지 오지 않았겠죠.
수산물 수입 반대나 독도를 일본에 바친다라는 등의 플랜카드를 내걸면서 장외 선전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반대 측에서는 광우병 괴담 시즌투가 아니냐, 새로운 친일몰이를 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비판을 하고 있는데요.
우선 음, 사실관계부터 좀 바로 잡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질문 속에 민주당이 독도를 일본에 바친다는 현수막을 내걸었다라고 하는데 그건 팩트 확인이 필요한 일 같습니다. 오히려 그런 것 자체가 괴담일 수 있는 거죠.
이번 외신 기자회견 어떻게 보셨습니까?
별로 보질 않았습니다.
<laughs> 보면 답답하니까.
아니, 외신 기자 회견에서 키워드는 그거였어요. Dangerous man. <laughs> 위험한 사람이다.
네.
Five persons close to you have died. Are you, Lee Jae-myung, a dangerous man to know? Thank you.
저는 그들의 사망에 대해서 어떤 영향도 미칠 수 없는 상태입니다.
그 외국인들이 봐도 뭐 황당한 거죠. 어떻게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주변에 다섯 사람이나 목숨을 끊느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섬뜩하거든요. 공포 영화 같은 거고. 근데 그것도 성남시장 할 때 그랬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런 분이 대통령이 됐다.
그러니까 그런 이재명 대표가 있는 당보다 지금 지지율이 낮게 나타나는 국민의힘은 정말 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근데 아니 저는 외신기자 클럽에 가서 야당 대표가 정부 여당의 외교 정책을 비판하는 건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문제는 그래서 당신 비판하는 당신의 대안이 뭐냐 그랬을 때 이 사람은 머릿속에서 내가 대안을 가지고 비판해야 된다는 생각도 못하는 사람이에요. 말이
해법이 뭐냐라고 물으면 제가 즉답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답이 있었다면 지금까지 이 문제가 이렇게까지 오지 않았겠지요.
아무런 대안 없이 <laughs> 계속 비판을 해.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사람 혼자만의 얘기가 아니에요. 의원이 지금 백칠십 명에 가까운 거대 야당이 당대표가 외신기자 클럽 가는데 이런 대안을 물어보면 저 우리의 안은 이거라고 얘기된 바가 하나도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오로지 그냥 대통령을 까내리기 위해서 이 이슈를 활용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한심합니까?
정략적으로 왜 민주당 이용하느냐. 그것도 현실입니다. 야당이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설득하고 하기 위해서는 대통령이 좀 직접 나서야 되고 거기에 덧보태서 좀 더 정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 국민들도 알고 있어요. 저건 속빈강정이고 대통령이 지금 국내에 일 년이나 됐으면서 별다른 성과가 없어서 조급하게 그 대일 문제를 해결하는 것으로서 외교적 성과를 과시하고 싶었겠지만 뜻밖의 지금 예상대로 된 것은 아닌데 이 문제를 정직하게 국민들과 소통을 통해서 특히 반대파를 만나십시오. 보기 싫어도 만나서 그 당대표와 원내대표 지도부를 만나서 한번 수기를 하세요.
민주당도 근데 이실직고 안 했잖아요. 옛날에 문재인 정부 때 계속 문제가 생겼을 때.
아니, 그러니까 정권 뺏겼잖아요.
그러니까요.
아, 정권 뺏긴 걸로 다 퉁쳐 그냥.
그러니까.
할 말이 없는 걸 자꾸 뭐 물어보고 그래.
우선 이 외신 기자회견을 왜 했는지 전 잘 모르겠어요. 어. 더군다나 이제 의회에서 다수 의석을 차지하고 있는 야당의 당수, 야당의 대표인데 거기서 나온 말씀들이 사실 관계도 제대로 파악하지 않은 내용도 말씀하시고 또 질문하는 내용에 대해서 제대로 답변도 못하시는 그러한 상황들을 보면서 뭐 이게 뭐 외교 활동은 아닐지 모르지만 뭐 국교 외교 비슷한.
네.
아니, 이 주마다 법원에 가셔야 되니까 외신기자 클럽 준비를 어떻게 하셨겠어요? 지금 법원 스케줄만 해도 굉장히 빡센 스케줄이잖아요. 그거랑 이런 당대표의 업무를 같이 하면 정말 과로사할 지경일 거예요. 지금 뭐 육십구 시간 정도가 아니라 지금 한 구십 시간 노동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저같이 이제 그 무소속인 입장에서 보면 아유, 대통령이 외교하라고 하시면 대통령이 항상 말실수해서 부끄럽고 야당 대표가 외신 기자회견하면 야당 대표가 말하는 게 부끄럽고 참 외국분들이 보기엔 어떻게 저기는 저 나라는 양쪽 대표적인 정파의 대표들이 말을 저렇게 하나 할 것 같아요.
아이, 좀 창피한 일이죠. 뭡니까 이게. 아휴. 이게 그런 혐의를 가진 사람이 아직도 공적인 영역에 존재한다는 사실 자체가 그 자체가 스캔들이에요. 그러니까 예컨대 독일 같은 경우에는 장관이 공적 임무 때문에 방송에 나가는데 인터뷰 나가는데 미장원 갔거든요. 그걸 법인카드로 했다. 그것 때문에 잘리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본인은 그게 공적인 인터뷰 때문에 한 거다라고 했지만 인정 안 돼서 잘리거나 아니면 공무로 비행기 타고 갈 때 그 마일리지 해가지고 사적으로 썼다가 잘리거나 이런 건데 지금 딱 보면 이게 뭐 혐의가 엄청난 건데 이분이 공적 영역에 있어서 심지어는 당대표를 하고 그다음에 지금 기소가 줄줄이 되는데도 아직도 그 자리를 지키고 있고 이게 도대체 어느 나라에서 가능한지 모르겠거든요.
음. 음.